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영덕 강구, 강구고요. 오늘 보행자 다리가 완공됐는데 보행, 보행자는 다닐 수 있다 그러네요. 저기 한번 와봤습니다. 와, 사람이 없네. 어, 손 시려. 지금 오전 열 시인데요. 사람이 없습니다. 난간을 넘어가지 마세요. 아직 이쪽은 아직 완공이 안 됐습니다. 이쪽에 인도, 인도 쪽으로는 안 됐어요. 넘어가지 마세요. 도로만 됐습니다. 도로. 지금 차선이 희한하게 됐네. 삼 차선인데요. 이쪽이 우회전, 우회전 차량 하는 거고, 우회전 해갖고 저 영덕 쪽으로 가는 거고요. 저 영덕 쪽으로 가는 거고요. 아, 어, 손 시려. 이쪽에는 이렇게 됐고요. 이게 옛날 칠 번 국도 부산에서 포항 거쳐서 영덕, 울진, 삼척, 저 북쪽으로 가는 칠 번 국도는 다 이쪽으로 다녔어요. 이쪽으로 다녔고요. 지금 삼 차선인데요. 이쪽은 도로고요. 이쪽은 오른쪽은 우회전밖에 안 되네요. 좌회전은 안 되고요. 이쪽은 차량 이 차선, 차량이 다니는 도로고요. 지금 삼 차선입니다. 삼 차. 옛날 일제 때 만든 이 도로는 깨부수고, 깨부수고 철거하고 이 년, 이 년 동안 공사한 것 같습니다.
으, 손 시려. 저희 건너면은 바로 앞에 강구시장이 있고요. 저 바로 옆에 저 위쪽에 저 바로 옆이 백 미터 옆이 강구 버스터미널입니다. 이쪽은 강구시장 이쪽에 지대가 낮아가지고 지난번에 물난리 나가지고 펌프 시, 펌프 시설을 이렇게 놨네요. 저기 건너가는데 한 오백 미터 정도 되니까 오 분도 안 걸리겠죠. 아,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말일 오전 여섯 시, 오전 여섯 시에 인도 사람만 건너 다닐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저쪽 건너편이 대게거리, 대게거리고요. 어, 손 시려.